좋은 자 대형 도자기 작품입니다.
아니, 아까 손대지.
아니 제가 3만 있는데 왜 안 줘?
자, 깨진 데는 없어요. 아, 그쪽 하셨어요? 가려져서 못 봤어요.
아니야, 말했는데 말.
자, 멋진 여의주를 물고 있는 쌍용의 모습이다. 작품 도자기. 전체 음향가구 조각이 잘 됐고요. 자, 깨진 데는 없습니다.
아까워? 야,
자, 95년도. 자, 지곡이라고 돼 있어요. 95년도 자, 지곡이라는 작가의 작품입니다.
내가 이거 줄까? 어떤 거 줄까?
뜻지자, 자, 계곡, 곡자, 곡자.
응? 무거워서 못 들어.
자, 시작은 자, 5만 초로 갑니다. 자, 5만 자, 7만 갑니다.
저 들어, 저거.
7만. 7만 자, 7만, 7만 자, 그만 들어갑니다.
덩어리가 무거워.
그만. 사이즈가 일단 좋죠.
덩어리라서 무겁다고.
자, 10만 자, 12 갑니다. 12.
가방 줘라 언니.
현재가 10만, 12만 계십니까? 끝내주는데 11 나 12 갑니다. 12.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사인이 예사롭지가 않아. 자, 12만 4만 갑니다. 13만, 13, 14만 갑니다. 14만. 자, 현재가 13, 14만 계십니까?
청으로 만들었구만.
자, 14하고 15 갑니다. 든 거죠? 14, 15, 15, 16으로 갑니다. 16만. 16만. 안 계시면 자, 15에 자, 39번으로 갑니다.
하하, 잘 만들어놨네. 어? 잘 만들어놨어. 저 용이요? 참나. 잘도 만들어놨네.
됐어요. 요번까지만 끝나보자. 영신 요번만 끝나면 좋아져. 자, K. W. 자, M이라는 작가의 작품입니다. 자, 바닷가 풍경은 해경 유화입니다.
안 좋을 것 같은데?
만 갑니다. 직접 그린 거 만 계십니까? 만.
잘 들어야지.
현재만 나 2만 원 갑니다. 2만, 2만.
덩어리가 무거워. 가자.
자, 15,000 계십니까? 15,000 안 계시면 만에 106이죠.
아, 비 오는구나.
만에 106번.
비 와.
이거 뒤에요?
자, 이건 미로의 자 작품 영인본입니다. 세계 최고의 화가죠. 자, 미로. 역시 분도 몇십억짜리 작품인데, 자, 미로의 작품 영인본 만 갑니다. 유린 깨졌는데 살 수가 있어 괜찮아. 만 계십니까? 만. 미로의 작품 영인본 만. 자, 안 계시면은 자, 일단 영화 서비스로 가고요.
아니, 요즘에 안
자, 미로의 작품 하나, 석파 대원군, 대원군의 영인본 하나. 또 석파 대원군 난 영인본이에요. 자, 만 계신가? 두 개.
스포츠 아니 살이 찌는데.
만. 자, 만에 111번으로 갑니다. 유린 여기다 빼놓고 가세요. 다치지 않으시게.
요즘 스포츠를 좀 심하게 안 하나 봐.
이것도.
응. 아니, 돈은 많아. 돈은 돈 많이 벌었잖아.
자, 남계 선생의 작품이에요. 자, 남계, 자, 이완수.
고기 장사 몇 년 해가지고.
자, 남계 이완수 선생의 자, 두포 가리개입니다. 봄, 겨울 두포 가리개 명품 만 갑니다. 남계 이완수 선생 거 현재 만만 2만 갑니다. 2만. 만원 두면 2만 계십니까? 15,000. 만 2만 더 하십니다. 2만, 2만. 자, 2만 원 계시면 15,000에 3번으로 가고요. 와, 이게 좋아요.
자, 전체 나무를 깎은 겁니다. 통나무예요. 나무를요, 칼을 안으로 집어넣어가지고 전부 다 안에 파내듯이 해가지고, 자, 여기가 나무 두께가 한 10cm 돼요. 옆으로 보시면 두께가. 그걸 전부 다 속을 파내가지고 만든 나무 조각 작품이에요. 만수합니다. 만, 자, 5만, 3만, 5만, 5만, 7만, 7만. 자, 7만, 10만 들어갑니다. 10만. 자, 10만 계십니까? 굉장히 두꺼워요. 안에 다 파낸 거예요. 자, 10만. 자, 현재 8만이죠. 자, 9만 계십니까? 현재 8만. 자, 9만 가시고, 9만 나가 10만 들어갑니다. 10만. 자, 10만 안 계십니다. 10만 11 갑니다. 11만. 11만. 11하고 11 갑니다. 11. 12만 가시고. 자, 안 계십니다. 11만. 36번으로 가고요. 자, 가이다시 아주 속 시원하게 주자. 유차 없이 그냥 아주. 자, 시경 박익준이. 자, 1930년인가 32년도 태생이에요. 아주. 1930년인가 32년도 진도 태생 겁니다. 시경 박익준의 자, 아주 원로 작가예요. 만, 좋아합니다. 잠깐만. 만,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계시면 15,000 가시고. 15,000, 2만 가시고. 2만. 자, 15,075번으로 가고요.
시경?
자, 이건 실크 염색 작품이에요. 실크 스크린. 자, 동남아나 저 남미 쪽에 자, 가족의 모습을 담았어요. 아빠, 엄마, 애기. 자, 실크 염색 작품. 자, 만 갑니다. 자, 색깔이나 디자인 좋아요. 만 계십니까? 만. 만 50번. 자, 안 계시면 자, 이거 서비스로 하고 드리고요. 작품 괜찮은데. 자, 이건 여기 아까 찢어지긴 했는데요. 자, 눌려가지고 여기가 약간 갈라져서 배접하시면 아무 표 안 납니다. 자, 그래도 좋은 거네. 자, 원연세. 자, 우리나라 자, 저기서 가장 유명했던 작가죠. 자, 신나까지서 우원. 자, 연세의 작품에 만 갑니다. 만. 자, 만만 3만 갑니다. 3만. 3만 5만, 3만 3만 5만 갑니다. 5만. 5만 5만 7만 갑니다. 7만. 7만 7만 9만 갑니다. 9만. 9만 10만 갑니다. 13만. 13만. 10만 2번. 13만 계십니까? 13, 14만 갑니다. 14만. 14, 15. 15. 15만. 자, 15만 안 계시면 14에 자, 여청쌤 21번으로 갑니다. 연세 있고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이 둘이 난리. 자, 듣지 않으면 돼요. 자, 강화도 화문석입니다. 자, 멋진 자, 원앙이 자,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있는 자, 강화도 화문석 두 자리에요. 상태는 깨끗합니다. 자, 만수합니다. 화문석 두자리 만 25,000. 자, 2만 2만, 2만 벌써 주고서 3만, 자, 3만 5천, 3만 자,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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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만 5천, 4만 5천, 5만 갑니다. 5만, 5만.
미사용, 미사용.
자, 5만 가시죠. 자, 5만 4만 5천에 자, 75번으로 가고요.
45,075번. 자, 저건 강화 하문석이고, 이건 대나무 돗자리. 자, 근래 나온 돗자리에서는 폭이 무지하게 넓은 거예요. 우리 집처럼 안방이 한 200평 되는 집, 그 집에서 깔아야 되네. 자, 11,000원입니다. 대나무 돗자리에 폭이만 해요. 자, 2만 겁니다. 자, 4만, 4만. 들어가지 모실 거예요. 4만 계십니까? 4만, 5만으로 갑니다. 5만. 자, 5만 가시면 4만 5천. 자, 4만 5천 원 계시면 4만에 36번으로 갑니다. 4만에 36번. 아이고, 더 큰 거라 그래. 자, 이것도 자, 대나무로 되어 있는데요. 잠깐 저기는 거실용이고, 이건 안방용. 더 좋은 거. 자, 11,000원입니다. 사이즈는 비슷해요. 폭이 굉장히 넓어요. 자, 아까 3만 5천, 4만. 4만 자, 4만 5천, 4만 5천. 4만 5천 계십니까? 4만 5천, 5만 나가십니다. 5만, 5만. 자, 5만 2만 돌아갑니다. 6만. 자, 6만 안 계시면 자, 5만에 자, 36번으로 갑니다. 이거 거실용이라니까, 이건 진짜. 자, 다 하셨지? 당신.